にじゅう代で人生の年収はきゅう割決まる。 자, 어떤 내용인지 잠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できるだけ早く花を咲かせ、できるだけ多くを刈り取る。このように数年前までも手早されてきた効率を優先した働き方は今後通用しなくなります。これからはしっかりと咲かして強い土壌を作り、そこに種をまくような本質を研究する働き方が残っています。にじゅう代で汗をかいて仕組みをした人がしっかりと自分なりの成功に向かって歩いていく時代です。언뜻 읽어보니까 에, 효율만 중요시하는 그런 일의 방식은 이미 끝났다. 앞으로는 어, 에, 토양을 튼튼히 만들고 거기에 씨를 뿌리고 본질을 추구하는 에, 일하는 방식이 살아남을 것이다. 이십 대부터 땀을 흘려서 식구미 뭘, 뭐를 하는 체제, 시스템을 만드는 사람이 자기, 자기 자신의 성공을 향해서 나가는 그런, 그런 식으로 걸어가는 시대이다. 아따, 이것만 식량이 개판이구만.にじゅう代で人生の年収はきゅう割決まる. 이십 대 인생의 수입이, 수입의 구 할이 결정된다. 이십 대에 똑바로 하라. 그런 소리 같습니다. 아따, 일본어 실력이 부족해서 죄송합니다.